안녕하십니까. 믿고 사는 포크레인 포크마린 김도영입니다. 중고차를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닝 사러 갔다가 쏘나타를 사고, 쏘나타를 사러 갔다가 그랜저를 사간다. 저희 중고 포크레인도 예외는 아닙니다. 가격에 맞춰 장비를 구매하러 오셨다가 성능이나 외형이나 동작 기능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금 한 단계 높은 장비를 구매해 가시는 다반사입니다. 마침 오늘 그렇게 팔리는 장비가 있어서 한번 리얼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포크레인을 사가실 때 직접 겪으실 상황이니 끝까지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대로 모닝 사러 왔다가 쏘나타 사러 간 케이스, 제가 보유하고 있는 1000만원 1.5톤 포크레인이 있습니다. 1000만원의 포크레인을 찾으시는 사장님 세 분 계시는데 세 분 모두 1000만원 한 달에 두세 번 농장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하려고 하셨는데 어제 오늘 중장에 방문하셔서 1000만원 장비를 보러 오셨는데 사가지고 가셨을까요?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세 분 모두 1500만원, 1600만원, 1700만원 다른 장비를 구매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1000만원 1.5톤 장비 장비입니다. 바이오 1호 2007년식 장비 금액은 1150만원. 가동시간이 좋습니다. 1400시간. 자, 첫 번째 오셨던 부산 사장님께서는 장비를 보시고 07년식인데 1150만원, 아, 너무 비싸다. 딴 장비 보여주십시오 하셨고, 두 번째 사장님, 광주 사장님께서는 차 너무 올드하다, 너무 진부하다, 혹시 좀 더 나은 장비 없습니까? 하셨고요. 마지막 세 번째 대전 사장님께서는 딱 보시자마자 아, 장비가 너무 작다, 사이즈가 좀 더 큰 장비 보여주십시오, 추천해 주십시오 하셔서, 그래서 제가 각 사장님의 니즈에 맞춰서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1000만원 장비를 사러 와서 좀 더 가격이 up된 장비를 구매한 경우 첫 번째, 경주에서 온 사장님입니다. 이분께서 최초에 오셨을 때는 얀마 바이오 1호 장비 보러 오셨죠. 그런데 장비 보자마자 좀 더 좋은 장비 없습니까? 해서 보여준 장비가 바로 이 장비입니다. 얀마 바이오 17 2018년식 집게 장착되어 있고 장비 금액은 1700만원. 장비가 외관 깔끔하고 집게 장착되어 있다는 메리트. 가격 차이는 600만원 납니다. 1년에 통상 미니 같은 경우는 150만원에서 200만원 차이 나는데 07년, 18년 가까이 10년 가까이 차이 납니다. 그러면 계산만 해도 1500만원이 넘어야 됩니다. 그런데 가격 차이는 600만원 차이 안 나서 장비를 딱 보시고 한 50만원 정도 적당한 내고 해서 계약하고 가셨습니다. 가시면서 저기 있는 1호 장비는 아예 최초에 오셨던 장비를 보러 오셨는데 보지도 않고 계속 17 장비만 보시고 가셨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1000만원 하나의 가이드라인이었고 그 라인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전주사장님께서는 핵심 포인트는 연식, 그리고 옵션, 가성비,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집중적으로 봤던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두 번째 광주 사장님입니다. 정말 예산이 딱 1000만원 이시고 추가로 200만원 가능하다 하셨는데 장비를 보여드렸는데 얀마 바이오 17 2016년식 주행시간 장비 금액은 1,500만원입니다. 전반 엔진 상태 짱짱하고 외관 상태 좋고 무엇보다도 안전이 중요한 사조식 캐노피, 손님께서 보시고 아, 이 장비 탔으면은 바사트 굴러도 탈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가셨습니다. 이 장비를 보시고 나서 처음 보셨던 바이오 1호는 쳐다도 보지 않으시고 <laughs> 한참 장비를 보시고 동작기능 해보시고 열심히 운전해보시고 최종적으로 1,450만원에 계약하시고 가셨습니다. 광주 사장님, 외관 상태와 동작 기능을 고려해서 가성비를 만족하는 시소파였습니다. 이 장비는 포 사장님께서 보러 오셔서 계약한 장비입니다. 장비가 좀 크죠? 포 사장님께서는 미니 1호 장비를 보자마자 사이즈가 너무 작아 크게 실망한 기색이 역력하였습니다. 대개 가축도 많이 키우시고 주용도가 퇴비 정리, 축사관리용으로 힘 좋은 3.5톤으로 한번 보시죠 하였더니 그 가격부터 물어보시더라고요. 기존 예산보다 조금 많은 1,600만 원입니다 했더니 그래도 한번 봅시다. 그 정도는 돼야 일을 하지 하시면서 장비를 계약하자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작은 녀석 1,150만 원 주고 살 바에는 500만 원을 더 주고 제대로 일할 놈을 사야지 하시더라고요. 최종 포항 도착 조건으로 1,600만 원에 계약하였습니다. 비록 가동시간이 많지만 한번 몰아보시고 바로 동작 기능 해보시고 좋네 하시면서 좋게 하셨습니다. 포항 사장님은 힘 좋고 한 번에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녀석이 필요한 일 처리 능력이 기준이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쏘나타 사러 갔다가 그랜저를 사간다는 케이스입니다. 이번엔 좀 더 큰 톤수를 보러 오신 두 분의 이야기입니다. 두 분 다 미니 2톤 장비 1000만원 중반대 후반대 장비를 보러 오신 분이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U20 장비 상품화 되기 전 장비입니다. 2019년식 가동시간은 1400시간 장비, 장비 금액은 2천만원. 장비를 보러 오셨는데 과연 장비를 구매하셨을까요? 두 분 다 장비를 선택 안 하시고 딴 장비를 구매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궁금하시죠? 제가 리얼하게 한번 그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손님 같은 경우는 장비를 딱 보시자마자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습니다. 혹시 좀 더 큰 장비 없습니까? 라고 하시면서 동시에 저는 얀마 브랜드가 좋은데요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혹시 이 장비는 어떻습니까? 라고 제가 바로 추천을 드렸죠. 자, 얀마 바이오 35 미니 3.5톤 2021년식 장비입니다. 장비 우람하죠? 집게가 장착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상태가 괜찮고, 그리고 고무트랙 상태나 도저블럭 상태나 3종 부켓 기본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얀마라는 브랜드 그리고 손님이 원하시는 좀 더 큰 사이즈 2톤보다 딱 보시고 혹시 운행해 봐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그냥 올라가셔가지고 20분 동안 충분히 운행해 보시고 최종적으로 좋은 금액으로 계약을 하였습니다. 오전 손님께서는 최초의 미니 2톤 포크레인을 보러 오셨는데 보시자마자 사이즈가 작고 희망하시는 브랜드가 아니었습니다. 얀마 그런 브랜드에 매료되어 있는 분이셨기 때문에 장비를 보시자마자 바로 사이즈 크고 얀마라는 브랜드에 매료되어서 계약을 하시고 가셨던 것 같습니다. 항상 기준을 맞춰서 보러 오시지만은 늘 변수가 있고 바뀔 수 있다는 부분, 요번 역시 제 개인적으로 정말 큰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오손님입니다. 오손님은 역시 구보다 U20 보셨던 거 2019년 장비를 보러 오셨는데 딱 출발하시기 전에 말씀하시는 게, 아, 김 사장님, 제가 가지고 있는 건 1,800만 원밖에 없습니다. 200만 원은 또 카드로 해야 됩니다. 예산이 총 2천만 원밖에 안 되시는 분이 장비를 보셨는데 딱 보시자마자 캐노피도 없고 상품화도 안 돼 있어서, 아, 혹시 김 사장님 좀 더 상품화도 제 있고 깔끔한 장비 없습니까? 라고 하시면서 마지막에 집게 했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혹시 딱 이 장비 어떻습니까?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코벨코 미니 3.5톤 SK35 2022년식 집게 장착, 장비 금액은 2,600만원 설명을 드렸더니 손님께서 2천만원 예산인데 600만원이 up이 된 상태였습니다. 아, 고민 고민 하시다가 그래도 한번 타보자, 장비를 올라타셔서 장비 타보시더니 굉장히 부드럽고 스피드하고 주행이 스무스하게 작동되는 것을 보시면서 연신 고개를 끄덕끄덕 움직였습니다. 자, 그때 제가 보고, 아, 장비가 마음에 드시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 동작해 보시고 바로 저희 가시더니 사모님께 전화를 하셔서 마음에 드신다 하셔서 SOS 하셔서 결국은 600만원 up된 장비 코벨코 SK35 미니 3.5톤 2022년식 집게 장착 5,000시간 장비 1,600만원에 계약하시고 유유히 가셨습니다. 오사장님께서는 출발하시기 전에 미니 2톤 장비를 보러 오셨으면서 예산은 2천만 원밖에 없습니다. 그 안에 봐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막상 오셔서 보시고 외관 상태나 상품화가 안 된 걸 보시고 서운해하시면서 좀 더 좋은 장비를 없을까 해서 결국은 이렇게 상품화가 다 돼 있고 외관 상태 우수하고 집게가 장착된 장비를 결국 선택하셨습니다. 이 손님의 구매 포인트는 금액보다는 외관과 좋은 옵션, 포커스 맞춘 그 손님이었습니다. 역시 이번 경우를 토대로 아, 참 손님의 기호는, 손님의 니즈는 다양하다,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변화무쌍한 하루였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기억할 부분은, 손님은 절대 출장에 방문하실 때 딱 생각하고 오셨던 그 장비로 계약할 확률은 높지 않다. 즉 모닝 사러 왔다가 쏘나타 사시고 쏘나타 사러 왔다가 그랜저 사시는 그런 경우가 바로 오늘 딱 이 경우였습니다. 항상 손님의 말에 경청하고 그분의 일거수일투족을 눈 동그랗게 뜨고 니즈를 파악했을 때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장비를 보러 오셨을 때 생각하시는 최초의 예산은 중요하지 않다. 더 중요한 부분은 그분이 생각하시는 구매 포인트입니다. 외관이든 옵션이든 가격이든 사이즈든 다양한 구매 포인트가 종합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마지막으로 계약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늘 많은 것을 경험하고 가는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많은 손님들과 계약을 이루어졌던 그런 좋은 경험을 한번 공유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다음엔 좀 더 알차고 좋은 장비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믿고 사는 포크레인 포크마린이었습니다. 필승!